안녕하세요, 두빛나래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직거래라고 할 수 있죠? 네, 길거리에서 데려온 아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얘는 고양이 구간 인형인데 가격은 공개 안 할게요. 왜냐면 아이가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가격은 물어보지 않으셨으면 해요. 국내에 한 채밖에 없는 아이고요. 어, 이거는 원래 박스가 없다고 하셔서 일단 박스는 이런 박스에 담아왔고요. 잠시만요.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흔들려서 좀 그런데 먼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니스 같고 약간 좀 사용하시던 것 같아요. 알코올인가? 이거는 안, 안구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내주셨고 이거 마카롱 세 개 주셨고요. 막 황, <clears throat> 막 미세먼지 이런 거 마스크 주셨고 뭐 담요 이불 같은 거 주셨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인형 되게 귀엽죠? 이름을 아직 못 정했는데 추천해주세요. <laughs> 고양이 구체관절 인형. 근데 텐션줄이 짱짱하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얘가 좀 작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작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약간 애가 하체 비만이긴 한데 귀여우면 됐죠. 귀엽잖아요. 그쵸? 얘는 국내에 한 채밖에 없는 아이고요. 해외 사이트 아이거든요. 얘 꼬리여서 꼬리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됩니다. 얘는 솔직히 저희 나래 어, 원래 하녀로 돌려왔는데 너무 작아서 <laughs> 비교가 너무 되네요. 그래서 그냥 동생? 애완동물 동생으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이 너무 작아서 지금 얘가 십삼 센티미터인가? 그렇거든요. 그리고 얘는 좀 부러졌는데 이게 매직블럭 제가 실물은 처음 보네요. 그리고 쿠션, 무광 코팅제, 제가 이걸로 메이크업을 좀 해줄 거거든요. 이렇게 젤리에다가 메이크업을 좀 해주려고 데려온 것도 있어요. 이제 첫 메이크업을 얘로 해, 할 거여서 파스텔이나 이런 거. 이제 망치면 다시 메이크업 지워서 근데 헤드 공개해드릴게요. 헤드가 좀 복잡하게 생겼더라고요. 좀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얘 불, 이렇게 뽑아서 헤드 분리도 어려울 것 같고 이게 눈 교체도 어려울 것 같아요.
헤드 맞물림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. 반대로 됐네. 네, 이렇게 헤드 맞물림 좀 좋고요. 눈도 굉장히 예쁘고, 그리고 덤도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뭐 김밥 같은 거랑 초밥? 이런 비즈 하나랑 접시, 이 코알라 접시는 꽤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거 음료수 컵, 그리고 이거 약기 같은 거 보내주셨고요. 네, 젓가락. 그리고 뭐 페인트 같은 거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펄인 것 같고 이거는 페인트인 것 같습니다. 하얀색 페인트. 일단 이 아이는 옷이 없어요. 옷은 사만 원 추가한다고 해야 돼서 그래서 옷은 주마, 주, 주문을 따로 안 했거든요. 어, 박스는 제가 따로 보관하도록 할 거고, 일단 이 아이도 어, 많이 많이 어, 좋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두빛나래였습니다.